일상의 다양한 사례를 통해 법상식을 알아보는 친절한 법 시간입니다. 최근 취업을 미끼로 보이스피싱에 가담시키는 범죄가 늘고 있습니다.
네, 어렵게 들어간 직장이 보이스피싱 회사라는 것도 충격인데 공범으로 처벌받고 금전적 배상까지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최지연 변호사와 함께 보이스피싱 취업 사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취업을 했는데 나도 모르게 보이스피싱 조직원으로 가담할 수도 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네, 작년 한 해 동안 코로나로 모두가 힘든 시기에 실직 당하신 분도 참 많았잖아요. 보통 구직 사이트나 생활정보지를 보고 일을 구하게 되는데요. 경력 무관, 고수익 보장 이런 광고를 일단 유혹을 합니다. 회사에 전화를 하면 채권 추심업체라든가 아니면 채권 대리 추심업체라고 하면서 고객을 만나서 돈을 받아오면 되는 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면접도 요즘은 코로나 핑계를 대면서 비대면으로 빠르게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내일부터 바로 일을 진행하자, 일하는 것을 보고 한 달 뒤에 정직원을 시켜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건당 수수료도 10만 원 정도로 높습니다. 그러면 다들 간절히 취업을 바라던 사람들이니까 흔쾌히 일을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상식적으로 이 채권 추심을 하면서 계좌이체가 아니라 직접 현금을 수거한다는 것 자체부터가 조금 이상하게 느껴지는데요. 어떻게 속게 되는 건가요?
예, 여기에서 보이스피싱 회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이게 도박 자금이라든가 이런 약간의 불법적인 이유로 빌린 돈이라서 계좌가 아닌 현금으로 직접 받는 거다. 그러면 이제 취업한 사람들은 대부분 채권 추심 업무 이런 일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아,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객인 줄 알고 피해자를 만나러 가면 피해자는 이미 보이스피싱 조직원과 통화한 대로 현금을 수거책에게 먼저 건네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현금을 전달하라는 업무를 나에게 맡긴다면 일단 먼저 의심을 하고 발을 빼야 되겠군요. 그렇다면 그렇게 속아서 범죄에 가담했다가 검거된 사람들의 실제 사례가 궁금한데 혹시 변호사님께서 그 담당한 사건이 있으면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제가 작년 한 해 동안 국선으로 진행했던 형사사건 중에서 사실 거의 절반 정도가 보이스피싱 그리고 이 현금 수거책이 된 사건이었습니다. 사실 나이대도 모두 20대부터 60대까지 정말 다양했는데요. 20살 대학생은 학비를 벌기 위해서 휴학을 하고 아르바이트를 찾다가 페이스북 메시지로 누가 심부름을 좀 해달라고 해서 일을 하게 됐고요. 그다음에 아이를 키우고 있는 30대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어린이집에 간 사이에 아르바이트를 잠깐 한다고 생각을 하고 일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40대 아버지도 작년에 실직을 하고 새로 취업이 되었다고 생각하고 정말 기쁜 마음으로 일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60대 어르신은 몸이 불편해서 일자리를 찾던 차에 부동산 조사 회사인 줄 알고 열심히 일했다가 회사에서 월급을 주지 않아서 월급을 달라고 하니까 아, 우리가 채권을 추심할 일이 있는데 그거 받아서 월급을 챙겨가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피해자로부터 돈을 수령하도록 시킨 사건도 있었습니다. 다들 이렇게 자신이 회사에 취업한 것으로 알았다. 취업 사기를 당한 피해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군요. 사연들은 다 안타깝고 좀 억울하겠지만 어쨌든 공범자가 된 거잖아요. 잡히면 처벌도 꽤 무겁다고 들었습니다. 판결 어떻게 나오고 있나요?
네, 최근 판결을 보면 보이스피싱 범죄의 발생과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서 현금 수거책도 형이 꽤 높은 편입니다. 일부 당사자분들은 피해자와 모두 합의를 하고 집행유예를 선고받은 경우도 있었습니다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사기죄로 1년 이상의 징역형을 선고받고 모두 구속됐습니다. 사실 안타까운 점은 정말 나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법망을 피해 있는데 보이스피싱으로 피해를 입는 사람들이나 현금 수거책으로 이용당한 사람들이 모두 이 어려운 시기에 더욱 절박할 수밖에 없는 일반 서민들이라는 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이분들도 어떻게 보면 취업 사기를 당하신 분들이잖아요. 사기인 줄 몰랐다라고 하면은 이게 무죄가 될 수도 있는 겁니까?
사실 제가 지금까지 진행했던 사건 중에서 사기인 줄 몰랐다, 그러니까 사기의 고의가 없었다는 이유로 무죄를 선고받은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네.
사실 법원에서 사기로 본 근거는 현금 수거책으로 일하는 사람이 충분히 의심할 여지가 있었다는 점 때문인데요. 보통 우리가 회사에 취업을 하면 회사에서 면접도 보고 근로계약서를 작성하는데 사실 이런 절차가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지시가 텔레그램이라는 어플로 이루어지기도 하고요. 또 현금을 입금할 때도 회사 계좌로 바로 입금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 다른 사람 통장으로 입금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사실 보이스피싱 범죄라는 점을 충분히 의심할 수 있었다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계속 샅샅이 좀 살펴봐야겠네요. 그리고 또 보이스피싱 피해자와 합의도 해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그럼 현금 수거할 때 받은 그 수수료만 돌려주면 되는 거 아닐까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공범 간에는 피해자의 피해에 대해서는 공동 책임이기 때문에 다른 공범들이 잡히지 않는 경우라고 하면 돈을 전부 지급해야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물론 피해자분들에 따라서는 일부 금액에 합의를 하겠다 이런 경우도 있지만 이런 경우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피해 회복이 전부 다 된 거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수수료 10만 원 때문에 합의금으로 수백, 수천만 원씩 지급해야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정말 주의하셔야겠고요. 또 보이스피싱에 대해서는 다들 내가 당하는 것만 생각하시는데 한순간에 내가 범행에 가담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손쉽게 많은 돈을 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일단 의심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일을 하던 중간이라도 보이스피싱 범죄가 아닐까 이런 의심을 하게 되셨다면 즉시 경찰에 신고하고 보이스피싱 조직원들을 검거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국민재난지원금 안내를 빙자해서 보이스피싱 피해 사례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네, 이 재난지원금을 노리는 피싱 사기도 각별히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친절한 법 최지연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